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군중을 보시고 산으로 오르셨다. 그분께서 자리에 앉으시자 제자들이 그분께 다가왔다. 예수님께서 입을 여시어 그들을 이렇게 가르치셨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행복하여라, 슬퍼하는 사람들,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온유한 사람들, 그들은 땅을 차지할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그들은 흡족해질 것이다. 행복하여라, 자비로운 사람들, 그들은 자비를 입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을 볼 것이다. 행복하여라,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의 자녀라 불릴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사람들이 나 때문에 너희를 모욕하고 박해하며 너희를 거슬러 거짓으로 온갖 사악한 말을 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저는 어린 시절 명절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학교에 안 가고 쉴 수 있어 좋았고, 그렇게 쉬며 명절 특선 영화를 볼 수 있어 좋았거든요. 그래서 명절이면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신문의 방송 편성표를 확인하곤 했는데요. 그중 유독 자주 틀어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바로 슈퍼맨이란 영화였죠. 슈퍼맨 아시죠? 파란 타이즈 입고 날아다니는 사람이죠. 영화 속 슈퍼맨은 엄청난 힘을 갖고 사람을 구하는 정의로운 사람인데요. 누군가 곤경에 처해 도움을 청하면 그 소리를 듣고 재빨리 날아오죠. 그리곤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을 척척 해결해 줬습니다. 그렇게 사람을 구할 때면 특유의 배경음악이 울렸는데요. 어린 저는 가슴이 벅차오르곤 했죠. 슈퍼맨은 저를 포함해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많은 사람이 바랬기 때문이죠. 누군가 슈퍼맨처럼 곤경에 빠진 나를 구해줬으면 하고. 실제로 슈퍼맨은 미국의 대공황이 왔을 때 많은 사람에게 희망을 주었다고 합니다. 슈퍼맨의 인기는 사람들이 바라는 구원의 방식을 단적으로 보여주는데요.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주님이 슈퍼맨처럼 나를 구해주길 바랍니다. 사람들이 부르짖으면 슈퍼맨이 듣고 날아와 초월적인 힘으로 구해주는 것처럼 내가 부르짖으면 주님이 듣고 날아와 초월적인 힘으로 구해주길 바라죠. 오늘 복음 속 유다인들도 마찬가지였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행복하여라, 슬퍼하는 사람들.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이 말을 들은 유다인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열광했겠죠. 슬퍼하는 내가 곧 위로를 받는다고 하니까요. 당시 유다인들은 로마의 식민 지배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그 고통으로 슬퍼하고 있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 슬픔을 위로받을 것이라고. 이 말을 들은 유다인들은 생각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로마의 식민 지배로부터 이스라엘을 구하시겠구나. 유다인들은 예수님께서 초월적인 힘과 권능으로 자신들을 구원할 거라 기대했습니다. 로마를 쳐부수고 이스라엘을 독립시켜 줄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시자 환호하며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호산나는 제발 구원을 베푸소서라는 뜻인데요. 군중들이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구원을 베풀어 달라고 간절하게 청한 것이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수석 사제와 백성의 원로들이 보낸 군사들에게 무기력하게 잡힙니다. 군중들은 그런 예수님의 모습에 실망했죠. 놀라운 힘과 권능으로 자신들을 구할 줄 알았는데 너무나 무기력하게 잡히셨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칩니다. 대신 바랍바를 풀어달라고 하죠. 바랍바는 이스라엘의 독립을 위해 싸웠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들에게 예수님은 사기꾼이었고 바랍바는 구원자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정말 사기꾼이었을까요? 그저 구원의 방법이 달랐을 뿐이죠. 그들의 기대와 달랐을 뿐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공생활 내내 사람들이 처한 상황을 바꾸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병든 이들을 고쳐주시고 마귀 들린 이들을 고쳐주며 주린 이들을 배불리셨죠. 예수님께서는 병든 사람 개개인을 고쳐 다시 건강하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건강해져서 각자가 처한 상황을 잘 이겨내고 견뎌내게 하셨죠. 주님께서는 상황이 아니라 사람을 바꾸신 거죠. 이것이 바로 주님의 구원 방식이었습니다.
주님 자신마저도 당신이 처한 상황을 바꾸지 않으셨습니다. 청하기만 하면 당장에 12군단이 넘는 천사를 당신 곁에 세울 수 있음에도 기꺼이 당신이 처한 상황을 받아들여 견뎌내시죠. 그 방식으로 인류를 구하셨고요. 오늘 미사에 나온 신자분들은 언제 기도하시나요? 보통 내가 어떤 도움이 필요할 때 기도하죠. 청원기도라고 하는데요. 내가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그 상황을 없애달라고 기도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어떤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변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도해도 그런 일은 잘 일어나지 않죠. 그래서 누군가는 말하곤 합니다. 기도해봐야 아무 소용없다고. 기도해도 내가 처한 상황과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변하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주님의 구원은 그런 방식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은 주님이 슈퍼맨처럼 나를 구원해 주길 바랍니다. 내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한 걸음에 달려와 내가 겪는 어려움을 해결해 주길 바라죠. 그런데 그 구원에 한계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한 고비를 넘겼다고 치더라도 언제 또 그러한 시련이 다시 찾아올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슈퍼맨처럼 나를 구원하지 않습니다. 그 구원은 불완전하거든요. 주님께서는 슈퍼맨처럼 나를 구하는 대신 나를 슈퍼맨처럼 만드십니다. 어떤 시련과 고통도 이겨내고 견뎌낼 수 있을 만큼 강하게 만드시죠. 정확하게는 주님께서 한처음 만드셨던 원래의 모습으로 나를 회복시키십니다. 이를 가리켜 교부들은 신화라고 하는데요. 인간이 하느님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르건대 너희는 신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물론 이 말은 인간이 하느님 자리에 앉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자녀가 부모를 닮아가듯 그렇게 내가 주님을 닮아가는 것을 의미하죠. 그렇게 주님을 닮았을 때 인간은 모든 시련과 고통에서 자유로워집니다. 예수님께서 그 모진 고통과 시련을 기꺼이 견뎌내실 수 있었던 것처럼 나도 내 삶의 모진 고통과 시련을 기꺼이 견뎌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과 마찬가지로 그 고통과 시련을 거쳐 하느님 나라에 들어 올려질 수 있죠. 물론 내가 하루아침에 하느님을 닮을 수는 없습니다. 닮아가는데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 때때로 너무 힘들다면 청해도 좋습니다. 슈퍼맨처럼 나를 구해달라고. 주님께서 나의 연약함을 그 누구보다 잘 아시거든요. 그래서 곤경에 빠진 나를 종종 구해주시곤 합니다.
오늘 하루 나는 고통 속에서 어떻게 기도했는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병든 나를 다시 건강하게 해달라고 기도했는지, 혹시 내가 처한 상황이나 사람을 변화시켜달라고 기도하지는 않았는지, 지금 당장 한 고비를 넘겨도 언제 또다시 그러한 상황과 사람이 찾아올지 모릅니다. 그러니 어떤 상황과 사람에도 아프지 않을 만큼 건강해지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자신의 병든 처지를 알고 당신을 찾길 바라십니다. 내가 찾기만 하면 주님께서 나를 다시 건강하게 하시거든요. 내가 당신을 닮은 슈퍼맨처럼 되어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견뎌내게 하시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상황과 사람을 바꿔달라고 조르는 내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르건대 너희는 신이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아멘.